마레가의 집행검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서 1렙 도움런 중. 다시 한번 복수하러 갑니다. 1일차 밤에 거미만 나와준다면 거미다! 무한성장 예약됐습니다. 지금부터 화면이 어지러울 예정입니다. 어느덧 700stack을 쌓았습니다. HP, FP, SP는 이미 최대치를 넘었습니다. 1000stack 돌파했습니다. 이제 1000stack의 힘을 테스트하러 가겠습니다. 화살 한 발로 림벨드를 평정해주지. 이 정도쯤? 다음은 황금나무 화신. 이 스킬도 13,000의 데미지. 너무 강해져 버렸습니다. 이게 진짜 암살이다. 땅에서 기어나오는 망령, 다시 들어가십시오. 이제 아츠 데미지를 실험해보겠습니다. 8레벨에 복수 1000stack의 아츠 데미지는? 진짜 화살 한 발로 세상을 평정했습니다. 난생 처음 보는 수치에 할 말이 없어졌습니다. 남은 보스들도 처리해줬습니다. 하늘에서 잡을 수 있나 했는데 거리 때문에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새로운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이 정도 체력이면 자기장 밖에서 놀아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일부러 자기장 밖으로 달려왔습니다. 체력바가 줄지 않을 정도의 체력. 이거 완전 무적이잖아? 라고 생각했는데 체력바를 잘 봐주세요. 응? 아, 그리고 새로 안 사실이 있습니다. 죽으면 스택이 초기화됩니다. 2시간이 넘는 노가다가 무의미해졌습니다. 혹시 룬을 되찾으면 스택도 돌아오나 궁금해졌습니다. 안 돌아옵니다. 또 의문의 폭딜. 정말 제대로 조진 엔딩입니다. 역시 과도한 호기심은 인간을 죽이나 봐요.